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마다 매일매일 인사드리고 싶은데 아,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저도 바쁘거든요. 어, 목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다 보니까 반석교회 담임 목사이기도 하지만 어, 엘피스 재가복지센터 대표이자 또 센터장이고, 그래도 운영도 해야 되고 뭐 요양보호사님들과 우리 수급자 어르신 잘 이렇게 매칭해야 되고, 또 엘피스 홈케어도 운영하다 보니까 어, 바쁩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 동행이나 이런 일이 나오면 아직 사람을 구하지 못할 때는 제가 직접 또 뛰어야 되거든요. 어제도 병원 동행 갔다 오고 또 늦게 왔습니다. 그래서 못했고, 또 오늘도 사실은 어, 비워둬야 되는데 에, 우리 어르신 또 목욕을 시켜드려야 돼서 오전에 갔다가 오고 하느라고 좀 많이 바빴습니다. 늘 신학교 때부터 어, 공부만 했으면, 또 졸업하고 나서는 목회만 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늘 일하게 하신 것은 저에게 줄, 주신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 어, 짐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무거울 텐데 하나님의 은혜라고 늘 생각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어, 삶에 주어진 모든 부분들을 잘 감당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 힘은 말씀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함께 하시면서 읽고 묵상하시면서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시편 구십팔 편, 구십구 편 이렇게 함께 두 편 우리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구십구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네, 오늘도 두 편 함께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저는 예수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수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공평하게 정의롭게 대하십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모셔야 됩니다. 또 오늘도 여러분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면, 간구하시면 오늘 육 절 말씀에도 응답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어지시기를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우리의 연약함을 늘 간구할 수밖에 없는 우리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 하나님 은혜 베푸셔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굳게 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은혜, 또 한 주간도 돌봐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평안한 밤 되게 하시고 내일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 심령을 위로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채워주셔서 아버지의 영광 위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껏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나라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속히 안정이 되어지고 경제가 회복되어져서 세계 열방 가운데 당당하게 나가게 하시고 또 실력으로 세계에서 우리가 잘 나라를 세우며 또 알리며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복음 전하게 하시고 경제 발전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곳곳에 예수그리스도 안에서 일할 수 있는 자를 세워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베푸시고 감사합니다. 영혼의 강건함 지켜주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영적인 권세와 능력을 더해주시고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영혼이 살아나게 회복되게 해주시옵소서. 반석교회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영혼들 보내주시옵소서. 반석교회가 영혼들이 살아나고 아버지 영된 교회가 되어 주시옵소서. 부흥케 해주시옵소서. 자유롭게 해주옵소서. 종에게 그 일을 맡겨주셨사오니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능히 감당하게 해주옵소서. 아버지 영혼들 보내주시옵소서. 세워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혼을 강건 지켜줘 충만케 해주셔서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충만케 해주시길 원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복을 받기 원합니다. 우리 한나 우성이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믿음의 온전한 가정 세우시옵소서. 믿음을 되게 하시고 자녀 믿음의 자녀 되게 하시옵소서. 순항한 자녀가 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지혜 능력을 더해 주시고 아버지 기회 사람들의 사랑받는 시간을 주옵소서. 아버지 지혜를 더하게 하시옵소서. 하시옵소서. 오늘도 예린이 성환이 함께 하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구원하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한나 우리 예린이 가정에 함께 하시고 직장사의 복을 다시 행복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충만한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사랑하는 기영이를 아버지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세력을 건져 주시옵소서. 성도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사렛 예수그리스도 명하노니 그 영에 있는 어둠의 세력은 다 떠나갈지어다. 빛으로 나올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우려서 아버지 기쁘시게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유민기 목사와 아버지 지영이 아버지 하란이 하란이 아버지 정리 이란이 오철이 정유 한중이 아버지 함께 하셔서 조사 가정 함께 하시옵소서. 믿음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가정 열게 하시고 사역을 주시옵소서. 주옵소서. 종이도 아름다운 가정 주옵소서. 주옵소서. 아버지 가정을 세워주시옵길 원합니다. 아버지 주옵소서. 이 종의 말씀을 주시고 충만케 주옵소서. 모든 빛으로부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종을 주시옵소서. 부케 주옵소서. 탕감해 주옵소서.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제가 복영벌도 하시고 영혼들 보내주시옵소서. 영혼들 보내주시고 채워주옵소서. 함께 잘 보내주시옵소서. 충만케 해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면 감사합니다. 충만케 해주옵소서. 아버지 구원하시옵소서. 아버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형제들 구원하시고 민기 성도를 구원하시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반석교회 성도를 함께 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서울중앙교회 우리 서울중앙서울교회 목사님들 함께 하시고 가정 삶을 살게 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강건케 하시옵소서. 사명 감당케 하시옵소서. 목사의 최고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총청이 함께 하시고 박사님 보내주시옵소서. 박사님 함께 하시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시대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 청약에 말씀 보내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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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도 구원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 구원해 주시옵소서. 사역을 다시 함께 하시옵소서. 영혼이 함께 하시며 말씀 예배드릴 때마다 영혼이 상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회복되게 해주옵소서. 늘 채워주시고 보내주시옵소서. 채워주옵소서. 우리 장애가 지금 우리 주의 사랑으로 구원과 아버지 충만케 되어 주의 사랑하게 해주옵소서. 우리 성도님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상의 찬양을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케 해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구원하시고 가정 구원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